만나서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공부를 참 많이 했죠?
네, 네,
그리고 열심히 했죠? 예, 그러니까 합격을 하셨을 것 같은데, 지금 이제 입학을 앞두고 또 미리미리 해야 될 공부를 조금씩 해 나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. 맞아요?
네.
네. 자, 합격 소감 한번 들려주세요.
어, 합격했을 당시에는 진짜 너무 꿈꿔왔던 학교고 그만큼 노력을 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너무 기뻤는데 지금은 이제 선생님들도 계속 공부를 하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또 지금 하고 있는 공부가 꽤 쉬운 공부가 아니어서 약간 앞으로의 미래가 좀 걱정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.
음. 음, 지금껏 해온 것처럼 하면 앞으로도 잘 해나갈 수 있을 거잖아요. 목표를 한번 성취해본 큰 경험이 있으니까. 그렇지 않을까요?
네, <laughs> 네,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설렘과 두려움 혹은 <clears throat> 불안한 마음이 이렇게 복합적인 심정인 것 같은데, 제 민사고에서의 생활을 보다 더 잘하기 위해서 현재 어떤 공부에 집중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한번 소개해 볼 수 있을까요?
네. 어, 현재는 민사고에서는 워낙 잘하는 친구들이 많고 각 분야별로 거의 덕후가 있다시피 진짜 상위권 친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저는 일단 가장 중요한 수학 공부를 어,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,
왜냐하면 수학을 선행을 많이 해놓기는 했지만 또 수상 수학 같은 경우에는 언제나 풀어도 어렵기 때문에 지금 파인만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고 과학 같은 경우에도 선택 과목이 물리였지만 다른 과학 과목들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, 생물을 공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음, 네. 어, 해야 될 공부 그리고 중요하다고 판단한 공부 잘 하셔서 입학 후에도 원활하게 그리고 우수한 사람으로서 학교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궁금해요. 어떻게 해서 입시에 성공하게 되었을까요? 성공 비결이 뭡니까?
어, 저는 약간 진부할 수도 있지만 성공 비결이 노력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파인만 학원에서는 어, 그냥 수업을 해주지만 그 수업에 따라서 그 숙제나 그런 것들을 열심히 하지 않으면 시험이나 실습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마음에 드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그냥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고 또 다른 비결은 어, 주변에 계시는 선생님들이나 친구들의 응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 아하.
왜냐하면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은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고 같은 도- 그 목표를 가지고 있는 만큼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그 고민을 들어주고 으쌰으쌰 하면서 응원을 받았기 때문에 많은 예, 도움이 되었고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도 복도에 지나다니면서 약간 힘든 점을 이, 이야기하거나 혹은 카톡으로 그 문자를 보내면 정말 많은 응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예, 합격하는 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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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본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과 <clears throat> 그리고 함께하는 선생님들의 어떤 협력, 조화가 성공 비결 중에 하나군요.
네.
네. 어, <clears throat> 대치파인만 학원에 비교적 오래 다닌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이 대치파인만 학원이 어떤 측면에서 도움이 되었는지 한번 설명해 볼 수 있을까요?
네. 어, 어, 저는 파인만에서 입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했던 실습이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왜냐하면 처음에 그 면접이 대면인 줄 알고 칠판에서 하는 걸 연습을 했지만 마지막에 그게 비대면으로 바뀌는 바람에 파인만에서는 또 그와 맞춰서 그 추가 실습을 비대면으로 진행을 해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제 상황과, 아, 실제 그 민사고에서 봤던 면접이랑 파인만에서 준비했던 그 면접이 차이점이 거의 없어서 긴장하지 않고 할 수 있었고, 또 파인만에는 면접이 끝나면 선배들이 다 기출 문제를 복기를 해주기 때문에 그 기출 문제를 잘 준비를 해서 면접을 보면 어, 점수가 굉장히 잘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파인만의 정규반을 다니면서 입시에 큰 도움을 받은 게 있는데, 어, 정규반을 다니게 되면 그 입시 상담이나 세미나 등을 많이 진행을 해줍니다. 입시, 입시 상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중일 때부터 진행을 했는데, 어, 선생님들과 제 진로나 제가 원하는 고등학교에 대해서 사-, 얘기를 하면 선생님들이 그와 맞는 고등학교를 추천해 주시고 또 고등학교를 정하게 되면, 어, 계속 그에 맞는 조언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거기서 많은 도움을 얻었고, 또 입시 세미나 같은 경우에는 수업이 열 시에 끝나는데 그 이후로 자사고나 일반고에 대한 정보도 많이 전해주고 또 현재 입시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, 어, 더욱 동기부여가 되었고, 어, 파인만에서 같이 준비한 친구들과 많이 합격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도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이제 곧 선배가 될 거예요.
네.
맞아요?
<laughs> 네.
이제 지금 이제 민사 합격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후배들 사람들, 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면 이야기해 주세요.
어, 저는 그냥 포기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실습 같은 걸 하다 보면 본인이 노력했던 거에 비해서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도 되게 많고, 점수가 나오지 않으면 뭐 부모님들의 잔소리나 또 선생님들한테 모진 소리를 많이 듣게 되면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기도 하는데, 그럴 때마다 선생님들이 그런 말을 해주시는 게 꼭 잘 되, 잘 되라고 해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포기를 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선생님들의 칭찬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.
어허. 음, 음, 음,
그래서 그런 어려운 상황이 있더라도 포기하면 안 되고, 또 수학 같은 경우에는 수론이나 그런 작도 같은 부분이 진짜 이해가 안 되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, 어, 다, 본인만 어려운 게 아니고 다른 친구들 다 똑같이 어려운 거니까, 어, 너무 좌절하지 말고 끝까지 포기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. 그 <clears throat> 최종적으로 입시를 마치기 전까지 모든 과정이 지금 마냥 즐거웠던 것만은 아니고 지금 본인에게도 힘든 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
그 힘든 순간, 특히 이제 자존심이라든가 이런 것에 자기 자존감에 상처를 받거나 했을 때 그런 상황들을 어떻게 이겨내고 극복했는지 본인만의 비법이 있으면 이야기해주면 고마울 것 같아요.
네.
저는 딱히 비법이 있기보다는 그냥 좌절을 하- 좌절을 계속하면 오히려 더 안 좋으니까 다음번에 그 선생님한테 더 잘 보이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서 칭찬을 받아야겠다라는 그 한 가지 마음만 가지고 오히려 그 잘 점수가 나오지 못한 과목을 더 열심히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.
음, 그렇군요. 민사고에 가서는 뭘 집중적으로 탐구 혹은 공부해보고 싶어요?
음, 제가 원래는 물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면접을 통해서 굉장히 흥미로운 과목이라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에 물리에 대해서 깊이 공부를 해보고 싶고 또 다른 과학 과목들도 아까 말했듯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과- 그런 과목들도 또 깊이 공부해보고 싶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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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요. 물리에 관해서는 좀 더 깊이 탐구해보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무엇인지 간단하게 소개해 볼 수 있어요?
어, 물리가 크게 역학이랑 전자기랑 파동으로 나뉠 수 있는데 공부하면서 가장 어려웠지만 또 그만큼 재밌었던 부분이 역학이, 역학이고 또 자소서에 역학 관련된 실험을 하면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꼈기 때문에 역학 부분을 더 중심으로 공부를 하고 싶, 싶습니다.
음, 음, 그렇군요. 원하는 결과 얻었고요. 그리고 그 성공 경험이 중요한 밑거름이 되어서 약간의 두려움이 있지만 그 두려움도 아주 잘 이겨낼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그토록 바라던 민사고에 합격을 하셨는데요. 지금 기분은 어때요?
음, 지금 일단 첫 번째로 합격 딱 그 확인을 했을 때는 굉장히 기분이 좋아가지고 바로 어머니랑 막 안고 그랬는데 바로 든 생각이 아, 이제 약간 고난길이 또 한 번 생겼다 라는 것 때문에 사실 지금 좀 부담감을 많이 안고 있는 상태입니다.
아하. <laughs> 음. 고난길이 생겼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요?
이제 너무 많은 되게 우수한 친구들도 있고 또 민사고 생활에 대해서 되게 들려오는 이야기들이 많잖아요.
음.
예를 들면 거기 생활이 많이 빡세다, 또 힘들다, 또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들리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좀 부담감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원하던 결과를 이뤄낸 경험이 있으니까 민사고에 들어가서도 잘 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음. 자, 근데 궁금한 것은 어떻게 해서 그 쉽지 않은 민사 입시에 성공하게 되었는지 그 비법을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?
네, 저는 참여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참여요?
네, 일단은 민사고 이제 이 파인만 해주는 수업 자체가 국어나 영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학생들이 많이 참여를 해야 좀 더 원활히 이어질 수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을 해요.
네.
그래서 저는 거의 모든 질문, 영어, 국어 상관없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변을 다 준비를 하고 또한 그거를 그냥 어, 잘 준비를 못했다 하더라도 이제 선생님들의 피드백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과, 그걸 위해서 계속해서 제 답변이 이상하더라도 어, 끊임없이 도전을 하면서 표현을 했던 것 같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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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덕분에 이제 결국 면접이라는 것은 말하는 거고 또 그 면접관에게 저를 자신을 알리는 것이잖아요.
음, 네.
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이제 표현을 다다듬, 다듬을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음, 그렇군요.
그래서 네, 그것도 있고 또한 저는 이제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비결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네. 음, 네.
일단 영어 같은 경우에는 말하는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친구들이랑 같이 줌 회의를 따로 열어서 서로 서로 이제 지문도 같이 읽고 또 질의응답을 하면서 좀 영어를 많이 말하려고 노력했고 또한 수학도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물론 선생님도 계시지만 친구들에게 빠르게 뭐 물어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다 어, 절충적으로 결합이 돼서 아마 제가 합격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했습니다.
음, 음, 음. 네, 기쁨이 얼굴에 자연스럽게 잘 드러나네요. 그런데 어, 입시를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전 과정이 마냥 편안하고 쉽지만은 않았을 거잖아요. 분명히 힘든 시기가 있었을 것 같은데 그 어려움은 혹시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줄 수 있으신가요?
네, 저는 우선 첫 번째로 가장 약간 준, 어, 준비하는 과정에 이제 가끔씩 힘들거나 그럴 때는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이 부분, 힘든 부분에서 얘기를 하면서 서로 공감을 하고 또 잘할 수 있어 이러면서 서로 동기부여를 했던 것 같아요.
음, 네, 네.
그래서 좀 친구들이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고요. 또 홀로 집에 있을 때 굉장히 큰 불안감이 들어요.
음,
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어, 내가 정말 어, 이렇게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준비를 하는데 과연 붙을 수 있을까? 안 붙으면 어떡하지? 이런 불안감이 많은데 이럴 때는 오히려 저는 어, 스스로를 다독이면서 아, 좀 괜찮아, 잘할 수 있을 거야 이러면서 오히려 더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
음. 아, 이게 스스로를 끊임없이 다독이고, 그리고 때로는 친구들과 더불어서 이야기를 나누고 하는 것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거군요.
네. 네.
네. <clears throat> 아까 잠깐 이제 우리말의 이해라든가 영어라든가 수학과 관련해서 이제 이 어떤 방식의 공부가 도움이 되었는지, 그리고 나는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간략하게 말씀해 주셨는데, 이 파인만 학원의 민사 입시 시스템이 최종 합격에 어떤 점에서 도움이 되었는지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?
네, 일단 전 첫 번째로 이제 수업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.
네.
일단 모든 수업 자체가 굉장히 그 면접에서 좋은 답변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수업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음,
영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출 문제들이 굉장히 잘 잡혀 있는 상태라서 그 기출 문제들을 보면서 이제 아, 이런 민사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많이 요구를 하는구나라는 거를 파악할 수 있었고 또한 국어 면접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어, 선생님, 그 선생님들이 사용하신 교재가 굉장히 꼼꼼하고 또한 그 기출문제도 굉장히 잘 정리되어 있으면서 또 개념도 하나하나 굉장히 상세하게 적혀 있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저는 아, 진짜 여기서 이 부분, 이 교재를 되게 잘 공부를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도 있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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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또 수학 같은 경우에도 모든 게 다 기출 문제라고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저는 사실 수학에는 조금 어, 많이 불안감이 있었는데 아예 마지막 가서는 아예 수학의 그 선생님들 추천으로 수학의 그냥 풀이 방법을 다 거의 외우려는 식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실제 면접에서 굉장히 비슷한 문제가 나와요. 그래서 오히려 제가 불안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.
음. 불안했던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또 엄청난 노력을 했군요.
네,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저는 또 선생님들이 엄청 좋으시다는 거를 강조를 하고 싶은데요.
네. 음.
일단 수학 선생님들도 새벽에 막 학생들이 남아있다면 막 세, 세 시, 새벽 세 시까지 남아서 같이 공부를 도와줄 정도로 엄청 열정적이시고 또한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바로 이제 밴드챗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을 굉장히 좋았고 또한 면접 실습을 할 때 선생님들이 굉장히 꼼꼼하게 잘 봐주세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이 학생이 어떤 부분에서 부족하고 어떤 부분을 잘한다 이런 얘기를 하다 해주시다 보니까 면접 실습을 하고 나서도 아, 내, 내가 이 부분이 부족했고 내가 이 부분을 잘하는구나. 그럼 내 장점을 좀 더 부각시키고 단점을 좀 더 보완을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도와줘요. 그리고 국어나 영어, 국어나 영어면, 국어나 영어 수업에서는 이게 학생들이 참여를 많이 해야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참여하면 할수록 선생님들께서도 또 좋은 피드백을 주시고 또 어, 이런 관점에서 다시 한번 어떻게 생각하니?
음. 음.
이런 질문들을 하, 하게 하시거든요.
음.
그러면 제가 또 되게 다양한 사고를 할 수 있어서 그 부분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 <clears throat> 어, 본인도 열심히 노력했고 그 노력이 열매로 맺힐 수 있도록 학원에서도 나름대로 선생님들이 도움을 줬고 그것이 잘 조화를 이루어서 원했던 결과를 이뤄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는 입학을 앞두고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이제 선배된 입장에서 후배를 맞이하게 될 거고 지금 여기 파인만에서 여전히 민사 입시를 준비하는 새로운 친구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. 그 후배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말씀 들려주시겠습니까?
저는 지금 불안함이 느껴진다면 그 불안함이 없어질 때까지 노력을 해라 라는 말을 좀 해주고 싶어요. 왜냐면 저 또한 이 민사 입시를, 입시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불안한 순간도 많았고 힘든 순간도 많았는데 그때 오히려 아, 내가 이 불안한 이유는 다 지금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확신이 없으니까 그런 것이다라는 결론을 냈고 그 결과, 그 이유 때문에 뭐 선택 과목 공부를 좀 더 하던가 혹은 뭐 제가 약한 부분 뭐 영어 단어를 좀 더 외운다든지 아니면 수학 문제를 좀 더 푼다든지 이런 식으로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입시 준비를 하는 친구들은 당연히 불안감이 있고 또한 두렵겠죠.
음, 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안감이나 두려움을 없애고 좀 더 자신감을 찾기 위해서라면 자신 스스로 노력을 하면 결국에는 저는 그 노력도 자신이 스스로 느낄 자각을 할 거라 생각을 해요.
음.
그러면 좀 그런 부분들이 없어지니까 최대한 음, 선생님, 어, 대치파인만 이 커리큘럼도 굉장히 좋고 선생님들도 되게 다정하시고 잘 알려주시니까 그 부분, 그 장점들을 그대로 활용하면서 열심히 노력하면 좋겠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.
아, <clears throat> 선배의 조언이 후배들의 길을 비추는데 훌륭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. 아, 앞선 인터뷰 내용 중에 앞에 고난길이 있다 그랬는데 이번에도 잘 헤쳐나가실 거죠?
네, 열심히 노력해야죠.
<laughs> 민사고에서는 어떤 공부를 꼭 해보고 싶어요?
어, 저는 이제 심리학에 대해서 꼭 공부를 해보고 싶어요.
음, 음.
왜냐면 역, 제가 선택 과목을 역사를 했는데 그 역사의 이해를 공부하던 도중에 이제 사람에 대한 이제 호기심이 점점 더 생기기 시작하면서 저는 이제 민사고에 가서 심리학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보고 싶습니다.
네, <clears throat> 민사고에 가서 하고, 하고 싶은 공부 마음껏 하시고, 그리고 새로운 후배들 만나시면 지금처럼 환하게 그리고 따뜻하게 맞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마워요. 인터뷰 응해 주셔서.
네, 감사합니다.
네.